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. 자, 오늘 빨간 날, 네, 일요일이죠? 네, 빨리 끝내줘야겠네요. <laughs> 빨리 끝내니까. 날짜 확인부터 가겠습니다. 짜잔. Sunday, July 21st, 21st, 2024. 자, 오늘 여러분들 함께 할 표현은 뭐냐면은 중상이란 말이에요. 중상. 우리가 중상 많이 쓰잖아요. 네, 좀 많이 다쳤을 때 중상, 무거운 부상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무거운 부상이다 보니까 heavy를 생각할 수도 있는데 heavy가 아니라 무겁다는 것은 심각한 거잖아요. 영어에서는 그렇게 표현합니다. 심각한 부상. 부상이라는 것은 뭐 hurt, 다치다 이걸 쓸 수도 있지만 부상이라는 말은 보통은 injury, 보통 그 선수들이 많이 쓰죠. injury를 많이 씁니다. 그래서 serious injury, serious injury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상입니다. 중상. 자, 오늘 이 중상을 가지고 어떤 표현을 가져올 거냐면 이것도 그 영화에서 봤는데 거기서 표현이 이제 운동선수였는데 이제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왜 다른 일을 하고 있느냐 그랬더니 이제 그 사람이 그때 큰 그 사람이 심한 중상을 입었어. 그때 그 사람이 중상을 입었어. 큰 부상을 당했어. 요런 말을 했단 말이죠. 그걸 그대로 가져왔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면 돼요? 그가 그 중상을 입은 거죠. 당한 거예요. 그래서 he 과거니까 이런 것은 get을 씁니다. 동사 get을. He got a serious injury. Injury. 그래서 그는 중상을 당했어. 중상을 입었어. He got a serious injury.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때에 이럴 때는 at that time 이렇게 쓰시면 돼요. 뭐 back then을 쓰셔도 돼요. Back then 약간의 차이인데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그냥 같이 쓰셔도 돼요. 그래서 at the time이 아마 기억하시긴 더 편할 거예요. 그때 당시에 at the time he got a serious injury at the time. He got a serious injury at the time. 그래서 그가 그 당시에 그때 그 사람이 심각한 부상을 당해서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얘기하는 거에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Serious injury, 중상 이렇게 쓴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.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